이번 영상에서는 네빌 고다드의 책 가운데 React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네빌 고다드의 책 가운데 상상의 원리, 마음의 법칙에 대해 가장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책에서 네빌은 우리의 반응이 변하면 현실이 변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소망 성취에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들을 공유해드리고요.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식이 유일한 실체입니다. 그래서 의식 안에서 자신이라고 인식한 것에 따라 삶의 환경들이 결정됩니다. 고대인들은 이 위대한 진리를 알았지만 현대의 교사들은 아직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세상에는 오직 하나의 실체만이 있습니다. 성서에서는 그것을 의식이라 정의했고 우리네 과학자들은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성서에서는 물에 의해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계속해서 물로만 바뀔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그 기본 물질이 에너지라면 철도 되고 강철도 되고 나무도 되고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은 그것들이 받아들여졌을 때 빛에 의해 모습을 나타낸다. 여기서 쓰인 빛이라는 단어는 인식 혹은 의식을 뜻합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의식 안으로 받아들인 상태는 어떤 이를 부자로 혹은 가난한 자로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가난한 자는 나는 가난해 라고 말함으로써 가난의 상태를 받아들입니다. 마찬가지로 부자인 사람은 나는 부유해 라고 말함으로써 부를 받아들입니다. 한 개인으로서 당신이 당신이라고 외치는 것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도 저도 아니든 옳은 것이든 옳지 않은 것이든 당신의 세상에서 반드시 모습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그 상태를 주장함으로써 당신은 그것의 생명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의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식입니다. 당신이 머물고 있는 상태는 당신이 믿고 있는 것 사실로 동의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세상이 변하기 원한다면 세상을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사실로 받아들이고 동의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해야만 합니다. 의식이 전부입니다. 우리가 죽고 나면 남는 것은 의식뿐입니다. 영원한 것이 진짜이죠. 우리가 살아 숨쉴 때 의식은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함으로써 원하는 것들을 창조해냅니다. 자신이 빈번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가까운 미래에 어떤 것을 받게 될지, 어떤 삶을 살게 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여러분의 외부 상태나 환경을 바꾸기보다 의식 세계를 바꿔야 합니다. 의식이 달라지게 되면 저절로 삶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인식하고 있는 상태는 자석처럼 당신의 삶을 끌어당깁니다. 전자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을 때의 강철은 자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자들이 한 방향을 향하게 되면 자성을 띠게 됩니다. 자성을 띠는 데 새로운 무언가가 더해진 것도 아니고 자성을 사라지게 하는 데 무언가를 빼낸 것도 아닙니다. 같은 원리가 당신에게도 적용됩니다. 그저 생각들을 새롭게 배열해 한 방향만을 향하게 된다면, 그래서 당신의 생각이 성취된 소망을 향하게 될 때 당신의 세상은 바뀔 수 있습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는 오직 한 가지 원인만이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의식을 관찰하는 것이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의 원인을 밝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의식이 아닌 다른 것이 원인이라고 믿는 것보다 더 지독한 독재자는 없습니다. 하나이고 유일한 실체를 기억함으로써 독재자를 떠나보내십시오. 유일한 실체는 인식이고 이것은 유일한 원인입니다. 당신이 현재 인식하고 있는 것을 곧바로 바꾸십시오. 삶에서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한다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받아들인 것 모두는 당신의 의식에 의해 세상에 비춰질 것이고, 그렇게 현현된 모든 것은 당신의 의식이기에 과거에 하던 대로 똑같이 반응한다면 같은 일이 항상 똑같이 반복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당신이 개인적으로 지닌 의식의 상태가 당신 존재가 머물고 있는 곳이고 삶에서 마주치는 사건들 모두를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결정합니다. 만일 당신이 바깥 세상에서 어떤 변화를 원한다면 먼저 존재의 내부에서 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은 과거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입니다. 과거에 떠올렸던 생각들이 지금 현재 어떤 사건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앞으로 원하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바라는 것들만 생각해야 합니다. 소망하는 것들에만 집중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생각을 할 때 우주는 반응하기 시작하고 그 생각에 맞는 것들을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생각은 실체입니다. 어떤 생각을 당신으로 여긴다면 그것은 행동으로 표출됩니다. 혐오스러운 생각이었다면 당신을 타락시킬 것입니다. 당신의 소망을 세상에 태어나게 하는 생각만을 선택해서 깨우십시오. 하나의 생각을 사실로 받아들이십시오. 자신을 그것이라 여긴다면 그 생각은 당신 세상에서 모습을 펼쳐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고 느낌을 통해 당신을 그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면 그 상태들은 당신을 속박하지 않을 것입니다. 매우 선별적인 사람이 되어서 사랑스럽지 않은 생각들이 당신과 연상되지 않게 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만물은 하나의 마음 상태에서 태어나고 그 상태가 없다면 어떤 것도 창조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이라고 받아들인 상태만을 부활시킬 수 있을 뿐입니다. 마음속 당신이 있는 곳이 현실의 당신 모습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풀이 죽어 있다고 알아챘다면 그 감정을 멈추고 기쁨을 느껴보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기 연민의 상태에 묶인 모습이 세상에 현현될 것입니다. 약한 이에게 나는 강하다라고 말하게 하라. 진짜 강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어떤 면에서라도 약하다 느낀다면 담대하게 나는 강하다라고 외치십시오. 이렇게 계속 고집해 나가면 이 가정은 단단한 현실이 될 것입니다. 모든 존재는 신으로부터 동등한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부유하게 살아갑니다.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원하지 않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가난한 삶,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죠. 모든 것은 자신의 생각대로 됩니다. 생각이 현실을 창조하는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실체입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것이 있다면 현실적인 문제를 생각하지 말고 바라는 것에만 집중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바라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그 생각으로 이루어진 상태에 느끼게 될 느낌과 감정을 유지한다면 머지않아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가정일지라도 반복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우주는 사실이 되는 환경을 창조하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원하는 결실을 얻기 위해서는 원하는 상태에서 활동하는 자신을 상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불쾌한 생각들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들에 대해 안 돼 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의식만이 당신이 거둬들인 결실의 원인이자 그것들이 존재한 것에 대한 유일한 이유입니다. 당신에게 이제껏 일어났던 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에 대해 책임의 화살을 돌릴 것은 자신 외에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당신이 동의하지 않았다면 그것들은 당신 세상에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이 오감의 세상에서는 당신의 소망이 아직 태어나지 않았지만 소망이 성취되었다는 행복한 생각만을 지금 당장 받아들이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소망하는 세상은 존재하고 당신이 소망하는 참모습으로 자신을 에워쌀 때 그만큼 세상에 펼쳐질 것입니다. 당신의 세상을 하나의 캔버스로 여기십시오. 당신이 마음을 배열하는 것에 맞춰 그 캔버스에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걸어다니고 있는 많은 사람만큼 당신의 I amness는 이미 아주 많은 패턴을 그 캔버스에 배치했습니다. 시선을 외부가 아닌 자신에게로 돌리십시오. 그리고 원하는 것이 이미 존재한다고 외치면서 당신이 그 소망의 중심으로 가는 것을 느끼십시오.
그런 후 의식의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십시오. 세상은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주는 여러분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것들을 자주 생각하는 것이 우주에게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지금보다 100배로 더 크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